케빈 안녕?
아이고.
아, 죽으면 안 돼? 어.
뭐야, 난이 대회 구경하고 있구나.
너도 합류할래? 응원단에? 나니 화이팅! 나니 화이팅!
난이 선수 표정이 밝아요. 괜찮아요 아직.
끝난 것 같은데.
근데 이제 다음 자기장이 좀 문제인데요.
자기장을 없애려면은 손에 물을 좀 묻혀가지고 몸에다가 이렇게 찹찹찹 해주면은 정전기가 사라지면서.
그리고 게르마늄 팔찌 차고.
아, 맞습니다. 아, 아시네요.
네.
아, 그 다음에 그거 있습니다. 그 핸드폰에 붙이는 전자파 차단 스티커 있습니다.
아, 맞아요, 맞아요.
네네. 아, 나니 선수 지금 이 긴박한 상황에 얼굴이 코를 팠나요?
여유가 넘쳐버려요.
코를 방금 분명히 코를 판 제스처를 하셨는데요. 도파민이 유행하고 있기 때문에 나니는 코파민. 나무가 지금 굉장히 많이 저기 잎사귀가 없어졌는데 이게 참 그 지구의 온난화 문제가
온난화면 반대로 이파리가 떨어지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아직도 저 능선 위에 있나 봐.
능선 위에 사람이 있을 것으로 <laughs> 확인이 되는 순간입니다.
<laughs> 그쵸? 예.
네. 근데 음료수가 없나요 지금? 지금 약간 레드불을 하나씩 먹어야 되는 광고 주시고요.
회복템이 하나도 없죠.
당신의 플레이에 날개를 달아줘요. 허리를 왜 이렇게 흔들죠?
18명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저 원에 저 떨림을 잘 참고 진정하고 이제 침착하게 하는 게 우승의 길로 갈 수 있는.
집 완전 벽에 붙어 있구나.
그러면은 침착맨님이 가장 잘하시겠는데요. 아무래도 배틀그라운드는 침착맨 유튜브.
맞습니다.
여기 붙어있다.
검지 선수는 얼굴에다가 녹차팩을 했습니다.
여유죠. 근데 목 뒤까지 보통 팩을 저렇게 하나요?
뷰티 기기 중에 얼굴 감싸는 게 있어요. 그 LG 그 생활건강에서 나왔는데 광고 들어오면은 그때 제품명 언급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검지 플레이를
아, 이쪽 문 아니었어.
아, 그 창문에 있다.
잉.
안타깝습니다.
1kill
아깝습니다.
아, 이걸, 아,
했다.
팀순위가 5등 되면서 5등은 보통 사회에서 기억해주지 않죠.
져버렸네. 괜찮아, 괜찮아.
보통
뭐 저도
저분
막 느끼기.
까먹었습니다.
너무 너무
예.
몇 등이었죠?
무서워.
아, 잘 모르겠네요.
아, 왜 자꾸 만나지?
아.
아하.
아, 2kill, 2kill.
근데 중계방을
2kill? 나 1kill.
어, 3kill 잘했어.
좋아.
중계하는 난이를 중계하는 저희 이렇게 해도 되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아, 중계방에다가 훈수 두면 안 되겠죠? 메인님 혹시 그 밑에 저거 조금 잘린 거 저만 불편한가요?
아, 저도 굉장히 너무 불편한데요.
저거
저 부분이 너무 신경이 쓰이긴 하네요. 갑자기 눈에 보이니까. 그거 왜 지적하셨죠? 저도 보이잖아요.
팀이 만나겠다.
저만 불편할 수 없어서 지적했습니다.
만나겠다.
당신의 혀 위치 지금 어디 있나요? 이런 말들 못 참거든요.
헉, 근데 이 사람 자리가 너무 좋다.
아.
오.
<laughs> 오늘의 컨텐츠 냉장고를 부탁했는데요. 이제 한 명을 정해놓고 양 팀을 정해서 요리 대결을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세계 이름 뭐라고 정할까 근데 얘들아. 근데 냉장고를 부탁해 약간 좀 옛날 프로잖아. 내일은 요리왕.
와. 너무 좋다.
좋지?
너무 좋다.
그게 더 옛날 거 아니야?
요리킹 조리킹으로 하자.
어, 너 꺼져.
요리
아, 너 아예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방송 쿠킹 해가지고 방쿡
아, 이것도
아.
해도 안 해도
이래도 지랄, 안 해도 지랄, 요래도
뻔한데 이걸로 하자. 천하제일 요리대회 이런 거.
천안이요?
천안 호두 과자.
천안 제일 요리 대회.
천하제일.
천안.
좋아.
그러니까 뭔가 천한애 같아. 천한.
천한 말고 천안.
천안.
그렇게 말하면 천안 분들 어떡하라고.
맞아.
이제 생각해보니 천안이 더 낫다.
난이 왔다.
난이가 왔네.
어,
몇 등 했어?
우리 4등 했어.
아, 깨비.
아, 아쉽다.
아, 그러면 이거 하자.
아쉽다. 4등이면
좋아. 정했습니다. 세계 이름 지하 제일 요리대회. <laughs>
천안은 조금 너무 큰 것 같고.
너무 좀 큰 것 같고. 우와. 야, 저번이랑 다른 게 뭔가 계절나무가 추가된 것 같아. 그리고 만화가 생겼어. 나 무슨 마법 쓸 수 있을 것 같아.
오,
여러분, 오늘의 던전밥 손님은 방금 배그 대회를 마치고 온 나니입니다.
짝짝짝짝짝짝.
짝짝.
오늘도 좀 작나? <laughs> 오늘도 좀 작네.
나는 왜 자꾸 작지?
<laughs>
근데 왜
안희경도 나보다 작대요.
어, 뭐야. 케빈이 몰래, 몰래 높였죠?
<laughs> 이 땅딸보 녀석들 일로 와봐.
이거 몰래 높인 것 같은데?
여러분, 여기 보면은 이 다이스라는 게 있거든요. 다이스? 그래서 요걸로 한번 팀을 뽑아보도록 할게요.
나이스.
아, 먼저 만든 사람 걸 내가 먹는 건가? 어떻게 하는 거야?
뭐 그래도 되고, 뭐 승리팀은 나니 맘대로 그냥.
응.
난 고기가 먹고 싶어. 그러면 고기 안에서 우리가 자유롭게 해오는 거야.
아, 좋다.
아,
됐다.
플레이어 소리.
<laughs> 왜?
왜 웃어?
왜 웃어?
<laughs> 와서 연비 좀 봐.
연비 가슴까지 확실히 챙겨왔네. <laughs>
<laughs>
아, 아니, 이거 여성형 하니까 이렇게 되던데? 저거 내가 줄인 거야. <laughs> 너무 당황스러워서.
나 좀 봐.
빗소리 왜 갑자기 애가 홀쭉 길쭉해졌냐?
나 뭐야, 나 안 건드렸는데?
건드리지 말기로 했잖음.
팀부터 뽑을까? 홀수 짝수로 해볼까 일단? 자, 갑니다. 저 이거 2죠 2.
6 아니야?
6,
6인 것 같아. 6.
아,
6으로 보이는데?
6이지, 6이지.
6이네. 아, 6이네. 저리.
나 돌려봐야지. 두 개 던졌다.
얘 홀.
3.
둘 다 홀수 나왔어. 저기 3, 여기 5야.
오케이.
그럼 나도 던질게.
그래. 홀.
5.
그러면은 비견팀 일단.
난 확정이야.
그럼 나 한다.
어, 아닌데?
<laughs>
<laughs> 왜 안 던져짐?
아니, 우클릭이야,
이거 아님?
1 아니야, 1?
우클릭이야. 실없이 웃기네.
어, 1이네.
어, 홀.
진짜 1이네?
1이네.
근데 우리 팀 조졌는.
어?
어, 오, 살았어, 우리 살았어, 우리 살았어, 살았어. 야, 우리 이미 이겼어.
2D는?
히히.
이미 이겼어.
투디야 짝수 나오면 돼.
<laughs>
투디야 짝수 나오면 돼. 어서 와.
아, 진짜 이게 이렇게 되네.
모든 너를 기다려.
이경이 감성 있어. 이경이 감성 모르면 나가라. 둘 다 나갔네.
나갔는데요.
<laughs>
자,
난 먹고 싶은 걸 정했어.
뭐죠?
달콤한 걸 먹고 싶어.
아, 단 음식.
달콤한 거.
음식 종류만 정하고 다시 모일까?
히비스커스 티 어떤가요? 그리고 이 히비스커스 천년 묵은 히비스커스라고 하면 되는 거죠.
그걸로 에피타이저를 열고.
의뢰인님 그 반쭈도 좀 이렇게
제 팬티를 벗어달라고 말씀하시는 거세요, 지금?
이게 무슨 말이야?
이렇게 뚜루디의 방송 인생 여기까지
이게 맞아요!
나니?
<laughs>
재밌었다.
아니,
나니?
김투디.
난데모 와카리마생 니혼진 데스요.
어?
はい、そうですね。
소데스네.
말광열매 카스타드.
빨강 열매 카스타드. 아, 달달구리 데스네.
はいはい. 과일은 사라드.
아, 과일 사라다. 과일 샐러드 단순하고 좋다 대시다.
はいはい. はいはい.
아, 소데스네.
すげえな.
아이, 아이.
私たちしまい.
<laughs>
<laughs> 시마이.
우리 끝났다?
<laughs>
아이스크림을 여러 개를 한 다음에 구슬 아이스크림이라고 입을 털어보는 건 어때?
우겨. 나는 그렇게까지 반대는 아니야.
<laughs>
저기는 니혼진들이 음식을 물어보더라고요.
아, 저희는 또 디저트의 나라 그 bonjour, bonjour
그래서 여기는, 예.
프랑스야?
프랑스와 bonjour, 안녕,
여긴 프랑스입니까? 아, 안 돼.
안녕.
안녕, 뚜레쭈르,
또레, 또레주르.
아,
어우,
안녕,
놀러 왔어요.
어우, 씨발놈들.
스벨롬.
어?
해,
빠가야로 따치가 어디 스이벨을 그냥.
아, 미남이란
어우.
아,
뜻입니다.
아니.
칭찬, 칭찬.
칭찬입니다.
미남이란 칭찬.
아, 미남이란 뜻. 사쿠라 숲이 아리마스네.
하, 아나타
신기하다 데스요.
어.
사쿠란보.
<laughs>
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는 뭐.
좋아 좋아.
어우.
어? 저기 정구루. <laughs> 정구루.
모나미, 모나미.
정부로 유튜버 아닙니까?
정구루?
정부르 정부르 정부르.
정, 하충유 유튜버 아닙니까?
소래와 정부르.
아, 다른 사람.
내가 말한 거 정그루.
아, 정부르.
아, 다른 사람.
난다 고래.
아니,
네, 개빠르다 데스. 존나 빨리 간다.
뭐야? 저 빤스 성능 좋다.
내 빤스 지리지?
워터 빤스.
니도 입어볼래?
나니 빤스 도깨비 빤스.
<laughs>
우후!
아니.
내 버스 지리제.
안 들으면 안 됩니다.
찌리면 냄새 노아?
나니 빤스 스키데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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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맛있게.
그거 어떻게 유부남의 발언 좋아?
<laughs> 성능,
키모.
이게 어떻게 유부남 좋아?
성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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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능.
성능.
아, 성, 아.
아하.
근데 이 숲에, 아! 이 숲에 2D 개새끼
이렇게.
뭐요?
결석했다 됐어.
<laughs> 에, 고한만 또 벤또
결석.
고환?
만들고 있습니다.
고환?
<laughs> 벤또 만들고 있습니다.
고환?
고환에 무슨 일이 있습니까?
밥은 아, 없습니다.
아.
이게 무슨?
아, 없습니까?
하이, 고한 다메데스다.
아, 고환이
아, 아, 아.
네, 네, 만들고 있습니다.
투디 오믈렛 와?
오믈렛. <laughs> 오믈렛. 어! 우리가 찾는 거 저기 있다.
브릿지 이쿠조.
브릿지 입구조. 따자, 따자.
오케이.
이거 어떻게 따?
따자하오?
따자하.
<laughs> 어?
어?
이거 밑으로 내려가서 캐고 오자.
따자하.
좋습니다.
아?
바다에서 잘못 헤엄치면 좋습니다.
조스 뭅니다.
안녕하세요, 조승우입니다.
<laughs>
<laughs>
이쿠조.
이쁨 신개말.
<laughs>
눈이 없소와?
어떻게든 구해라 마.
저기는 왜 중국인 분이
프랑스 뭐 해야 되는?
소 도축쿠시타.
소화, 소화.
응, 소아 마리 앙뚜아넷.
아, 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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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아. 이거는 저건데.
좋아.
후아후아.
다이아 좋아. 후아, 후아.
후아후아 퓨어
퓨어, 퓨어.
후아.
퓨어랭.
미라쿠르. <laughs>
<laughs> 나 필요하다, 철. 언제 오냐, 빗소리?
파파고?
저 아가씨는 꽁트할 줄 모르니까?
아, 샹! 젤리제.
<laughs>
샹 젤리제.
<laughs> 커브스게.
어, 샹젤리제. 어우, 뻑!
깨비상.
뻑은 어떻게 살릴까?
뽀리 바게트.
뻑이 바게트.
<laughs>
니 오카상 요리 잘하나 ですよ?
애드리뽀?
질문, 질문. 엄마가 잘하면 아들도 잘한다 ですね.
아,
나니, 엄마가 프랑스어로 뭐야? 마만이래, 마만.
나니
김치, 나니 마만.
땡이.
마마 김치?
<laughs> 아니, 나.
잠깐만.
김치.
<laughs> 아니.
케빈사!
아,
벌 좀 줘야 된다
<laughs>
아니, 아니다, 쏘아, 아니다, 쏘아.
ですね.
베리치 알고 했다 데스요.
묵은지.
묵은지, 나니 마마 묵은지?
<laughs>
나니 마만 김치?
김치.
맛있다?
김치, 김치.
맛있다, 맛있다.
김치.
오이시 오이시 오이시? 오이시?
스톱 스톱 스톱.
굴무침 김치.
김치 오이시?